요즘 부동산 이야기만 나오면 한숨부터 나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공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매매가 오르면 전세는 버텼고, 매매가 떨어지면 전세가 버텼고, 둘 중 하나는 쉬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상합니다. 매매도 오르고 전세도 오르고 월세는 더 오릅니다. 체감은 통계보다 훨씬 빠릅니다. 주변에서 전세 오천, 일억 올랐다는 이야기가 아무렇지도 않게 들립니다. 이게 정상적인 시장일까요? 오늘은 제가 느끼는 현재 시장 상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왜 매매와 전월세가 동시에 오를까요? 가장 큰 이유는 공급 공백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 전 금리가 급등하고 공사비가 폭등하면서 착공이 줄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입주 물량 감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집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 수요가 붙으면 가격 상승, 전세 물건이 줄면 가격 상승. 결국 선택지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특히 수도권 인기 지역은 매물 자체가 귀합니다. 비싸도 사는 시장이 아니라 없어서 못 구하는 시장에 가깝습니다. 이. 다주택 규제가 전세에 미치는 영향. 다주택자 규제가 강화되면 매물이 쏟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세금 부담이 커지면 팔기 싫어서 버틴다. 월세로 전환한다. 이 두 가지 선택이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전세 물건은 줄어듭니다. 전세가 줄면 월세가 늘고 월세가 늘면 체감 부담은 더 커집니다. 전세 안정이 쉽지 않은 이유입니다. 삼. 재건축 이주 수요의 파급력. 분당, 목동, 노원 일부 지역처럼 재건축 기대감이 있는 곳은 또 다른 변수입니다. 기대감으로 매매 상승, 이주 수요 발생, 주변 전세 급등. 이 구조가 반복됩니다. 한 단지 이주가 시작되면 인근 십이 킬로미터 전세가가 같이 움직입니다. 체감 상승폭이 통계보다 큰 이유입니다. 사. 전세는 언제 꺾일까요? 과거 흐름을 보면 전세는 보통 매매보다 한 박자 늦게 움직였습니다. 일. 매매 하락. 이. 거래 절벽. 삼. 전세 하락. 그런데 지금은 매매가 완전히 꺾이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은 줄어도 가격이 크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전세가 먼저 크게 하락하기 어렵습니다. 오. 삼월 급매설은 현실적일까요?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 이야기가 나오면 급매 쏟아진다는 기대가 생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토지거래 허가, 세입자 계약 문제, 잔금 일정 이런 변수들이 있습니다. 진짜 급매는 조용히 나오고 조용히 소화됩니다. 폭탄처럼 한꺼번에 쏟아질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육. 지금 시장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저는 지금을 정책 장세라기보다 공급 공백 장세라고 봅니다. 세금으로 매매를 누를 수는 있어도 집이 부족한 상황에서 전세를 누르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공급, 금리, 대출, 심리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안정되어야 시장도 안정됩니다. 지금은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칠. 앞으로 시나리오. 가능한 흐름은 세 가지 정도로 보입니다. 매매 조정, 전세도 동반 하락. 이게 가장 건강한 조정입니다. 매매 보합, 전세 강세 지속. 공급 부족이 계속되면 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둔화 둘 다 조정. 거래량 급감과 함께 가격도 밀릴 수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는 에 조금 더 가까워 보입니다. 팔. 개인적인 생각. 지금은 어느 한쪽만 보고 판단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곧 폭락한다. 다시 폭등한다. 이런 단정적인 말보다는 변동성 구간이라는 표현이 더 맞아 보입니다. 실거주라면 안정성이 우선이고 투자라면 현금 흐름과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요즘 시장은 빠르게 판단하기보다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게 맞는 구간 같습니다. 당분간은 공급과 금리 흐름을 같이 보면서 천천히 대응하는 게 현실적인 선택 아닐까요?